제레온의 희생을 헛된 일로 만들 수는 없네.
비켜! 이 자식! 로드백! 누구 마음대로 이렇게!
지금은 내버려두는 게 좋겠군요. 베른의 기사다운 마지막이었습니다. 루페온께서 그의 영혼에 빛을 내려주시길.
이곳에 악마 군단장들이 나타나다니.
라하르트님,
무슨 일인가, 하템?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급한 일인 것 같군. 함께 가지.
하템경, 이게 얼마만입니까?
다들 루드백이 보낸 전서구를 받은 거군요.
이놈의 자식들, 다들 잘 지냈냐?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정말 돌아오셨군요.
단장님이 정말 돌아오시다니.
단장님!
백은의 창을 뵙습니다.
뵙고 싶었습니다.
다시 모일 날만을 기다려왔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다시 뵐 줄은.
태양의 기사단 집결 완료했습니다.
자네들, 이렇게 다시 보게 되다니.
예, 단장님!
명을 기다립니다.
단장님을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여왕 폐하를 위하여!
여왕 폐하를 위하여!
베른 만세!
백은의 창을 따르라!
이제까지 나는 왜 내가 지금 깨어났는지에 대해 알지 못했었네.
감동적인 순간에 미안한데 우리 말이야, 당장 여기를 버리고 철수해야 해.
그럴 걱정은 없다.
뭐야 이 목소리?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다 알고 있다. 설마 베른의 결계를 부수고 군단장들을 불러낼 줄이야.
다들 대열을 갖춰라!
당신은
알베르토, 너 무슨 낯짝으로 여길!
진정하게, 아델 단장.
내가 데려왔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말게. 나 역시 여왕 폐하를 위해 움직이고 있었단 말일세.
능구렁이 같은 늙은이.
얼마든지 욕해도 좋네.
확실히 베른의 힘만으론 모든 군단장들을 상대할 수는 없다.
맙소사, 대륙간 통신? 말도 안 돼.
림레이크의 유물을 사용한 게다. 진저 녀석이 고생 좀 했다.
소식은 들었네. 어디 다친 곳은 없나?
애니처의 무인들에게도 소식을 전해두었네.
베른 남부의 결계가 무너진 모양이군.
아이고, 아우님, 냉큼 달려갈 테니 형님만 믿고 있으라고.
괜찮아? 샨디에게 네 소식은 들었어.
아르데타인과 페이튼에도 이 상황을 전했다. 그들 역시 기꺼이 너와 함께 싸우겠다 말해주었지.
모두 이곳을 지켜야만 한다.
끝났나? 이곳에선 내가 할 일이 이젠 없는 것 같군.
정비가 끝나면 이쪽으로 와주겠어? 이곳을 반드시 사수해야 한다니. 그렇다면 먼저 이 항구의 기능을 복원해야 할 것 같아. 그러려면 달빛 머금이라는 특별한 마력석이 필요해. 항구가 폐쇄된 이후로는 사용할 일이 없었을 테니 분명 니엘바르 어딘가에 아직 남아있을 거야.
녀석의 증표만 겨우 찾았어.
가져왔군. 그럼 시작해볼까?
항구가 개방되었으니 바다 쪽에서도 상륙을 시도할 게다. 여기 동력원은 내가 지키고 있겠다.
돌격! 돌격하라!
이놈들!
모조리 쓸어주지.
망할 것들! 재료원의 복수다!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
놈들이 후방으로 쇄도합니다. 섬멸하라!
전선을 유지!
버텨라!
아! 에스더의 후계자 바운투르님의 등장이시다! 아우님, 무사하지? 태! 에이! 라차차차! 하! 걱정 말라고! 이제 형님이 왔으니까!
기사단, 모두 자리를 사수해라!
괜찮나?
자네에게 받았던 은혜를 지금 갚으러 왔네. 창천 구감, 창천 제일검을 도와라.
운다트! 쓸어버려라!
진작 좀 도와줄 것이지.
떠들 기운이 있는 걸로 보아 괜찮아 보이는군, 샨디.
아이고, 삭신. 산 넘어 산이라더니 가장 큰 게 남아있구나. 카오스 게이트.
오늘을 위해 수련해왔지.
그간의 성과를 보여주겠어.
대여.
<laughs> 다 터뜨려주겠어.
우린 오랜 과오를 털어내고 다시 일어났다. 전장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 데오 아르투스! 데오 아르투스!
스승님도 이런 전쟁에 섰던 건가? 전율이 느껴지는군. 가자, 피오르긴!
감사관, 오랜만이야.
나와 재무관은 신기술이 적용된 기체를 가져왔다. 쓸모가 있기를 바란다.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우리 모두 널 도우러 왔어.
아베스타를 위하여. 모든 아베스타는 들어라. 지금부터 우리는 검은 매를 지원한다.
그 얼간이들이 베른의 방어 결계를 부숴준 덕에 카오스 게이트가 주변을 변이시키기 시작했군. 이 기운은 어둠 군단장인가? 상황이 정말 심각해진 것 같군. 참으로 역겨운 모습이로군.
여왕 폐하.
전투를 준비하거라. 다시 보니 기쁘구나.
달의 기사단! 이제 진격이다!
태양의 기사단, 전투 태세로!